발톱 한번 확인 좀 할게요. 느낌이 이상하신 거죠, 지금? 아프세요? 불편하세요? 이 정도까지도 지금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여기는 괜찮은데.
아예 완전히 여기가 다 떠가지고 오늘 이 정도 다 걸어, 걷어내고 고객님이 이제 건조시킬 때 불편하지 않게끔 도와드릴 거고요. 스케일링 들어갈 건데요. 받으시다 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느낌 어떠세요? 불편하진 않으세요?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는데 혹시 받으시다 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아, 이거 문제말에 그럼 슬리퍼가 제일 좋은 거예요?
슬리퍼가요? 아니요, 슬리퍼보다는 운동화가 좋아요, 고객님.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발이 무너지면 무너지는 대로 두기 때문에 발을 잡아주지 못해요. 그래서 장시간 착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슬리퍼보다는 운동화 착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보이세요? 발톱? 이 부분이 위쪽은 되게 단단하고 딱딱한데 안쪽은 지금 되게 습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건조를 고객님이 잘 시키고 싶으셨어도 시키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 건조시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시고, 중간에 혹시 멍이 들었었던 적이 있나요? 발톱에? 그럼 멍이 들었을 수도 있어요. 멍 자체로 인해서 이렇게 색깔이 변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이 자라나오지 못하고 이 안에서 계속 있다 보니까 물을 머금고 습해진 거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옮겨가냐고 옆으로.
딱 옆으로 옮겨가는 건 아닌데 옮길 수는 있어요. 고객님 같은 경우엔 지금 발톱이 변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옆에서 압력이 가해지다 보니까 이쪽은 평평하잖아요, 발톱이. 여긴 뾰족하게 올라와 있어요. 올라오면서 발톱이 변형되는 건데 처음엔 박리가 진행됐을 거고 그 다음에 고객님 보이지 않는 미세한 틈으로 균이 들어가고 살기 좋은 환경이 되셨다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는 엄지발톱에만 조금 생기더니
네, 환경적인 부분이 바뀌지 않는 상태에서 계속 균을 가지고 있으니까 옮길 수 있어요. 고객님, 진균이 사, 오 년 전에 생겼다고 하셨는데 그럼 군대 이후로 군, 군화 신었을 때는 문제는 없으셨었어요? 원래?
그때는 괜찮았어요.
그때는 괜찮으셨었어요?
그냥 무좀만 습진, 습진만 좀 있었고 발톱은 괜찮았어요.
아, 발톱은 괜찮으셨었어요? 그럼 그 전에는 이제 발 피부에만 있다가 발톱에 생긴 거예요? 원래 발 피부에 있던 무좀이 발에도 옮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남한테만 옮기는 게 아니라 나한테도 옮기니까 관리를 하시는 건데,
여긴 실제로 신성품이 아니잖아.
발톱들이 다 조각이 많이 남아 있어서 그게 고객님을 찌르고 있었는데 평상시에 아프진 않으셨어요?
아.
평상시에 아프셨어요?
살짝 들어주시고 시술 내려주세요.